안녕하세요. 건강과 웰에이징 크리에이터 오렌지장입니다. 다양한 피부관리 루머에 대해 궁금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정확한 정보를 알려주실 피부과 전문의 최현주 원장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청담현 피부과 최현주입니다.
Yes 또는 No로 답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안 후 찬물로 헹구는 것이 모공 관리에 좋다.
아닙니다. 찬물로 세안을 하게 되면 피부의 혈관이 그동안 수축했다가 다시 팽창하고 이것이 반복하게 되면 피부 홍조증이 더 심해질 수 있기 때문에 찬물 세안은 권하지 않습니다. 차라리 미지근한 물로 세안하는 것이 피부에는 가장 좋습니다.
건성 피부는 아침에 물세수만 하는 것이 좋다.
아닙니다. 건성 피부인 분들은 아마도 자기 전에 보습크림을 듬뿍 바르실 거예요. 근데 이렇게 바르면 자면서 공기 중에 있는 먼지, 침구류에 있는 먼지, 보이지 않는 집먼지 진드기의 잔해들, 피지, 땀 이런 것들이 거기에 다 달라붙게 될 텐데 아침에 그냥 물세안만 하게 되면 그것들이 거의 대부분 그냥 피부에 남아있게 됩니다. 그래도 소량의 클렌저를 사용해서 가볍게 세안하시는 것이 더 도움이 됩니다.
피부관리를 위해 매일 샤워를 하는 것이 좋다.
맞습니다. 매일 샤워하는 것은 피부 청결을 위해서 도움이 됩니다. 샤워 후에는 반드시 보습제를 발라서 피부 보습막을 만들어 놔야지 피부에 도움이 됩니다.
두피 관리를 위해 머리를 매일 감는 것이 좋다.
맞습니다. 두피 내에 남아있는 피지나 각질, 노폐물들을 깨끗하게 씻어내야 되기 때문에 매일 머리를 감는 것은 피부 청결을 위해서 도움이 됩니다. 단 젖은 머리를 그냥 방치하는 것은 피부에 습진이 있는 분들은 좋지 않습니다.
1일 1 마스크팩은 피부에 좋다.
맞습니다. 수분을 보충하는 콜라겐 팩이라면 하루에 한 번씩 마스크팩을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하지만 필링 성분이 들어있거나 모공을 축소하는 성분이 들어있는 마스크팩이라면 하루에 한 번씩 하는 것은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단계별 전문 스킨케어 제품을 모두 사용하는 것이 좋다.
맞습니다. 이런 단계별로 제품을 사용하는 것은 피부에 분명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다음 단계의 제품이 더 잘 흡수될 수 있는 그런 전초 역할을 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클렌저로 피부를 깨끗한 상태로 놓고 토너로 피지와 각질을 닦아내는 그런 기능이 있고, 그런 다음에 로션을 사용해야 피부 흡수가 더 잘 돼요. 또 그 로션으로 피부 보습이 있는 상태여야지 또 자외선 차단제를 발랐을 때 흡수가 잘 됩니다.
고가의 기능성 화장품이 저렴한 것보다는 더 좋다.
틀립니다. 그 가격이 10배라고 해서 효능이 10배가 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신뢰도가 있는 회사의 제품을 선택을 한다면 가격이 아주 높은 제품을 선택하지 않아도 자기 피부 타입에 맞는 제품을 선택하면 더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한 제품을 지속적으로 쓰면 내성이 생겨 바꿔주는 것이 좋다.
틀립니다. 내성이라는 것은 어떤 제품을 지속적으로 사용했을 때 더 이상 효과가 나타나지 않는 그런 현상을 말하는데 화장품은 그렇진 않습니다. 아마도 그 제품을 계속 사용하면서 자기 피부의 상태가 달라졌기 때문이지 내성이 생긴 건 아닙니다. 만약 그 제품을 지속적으로 사용했을 때 자신의 피부가 점점점 좋아졌다면 그 제품은 계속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스테로이드 성분은 안 쓰는 것이 피부에 좋다.
맞습니다. 스테로이드는 사용하는 것은 피부에 좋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꼭 필요한 상황에서 사용하지 않고 피부 질환이 악화된다면 그것은 틀린 얘기입니다. 스테로이드의 부작용이 무섭지만 피부 질환을 방치해서 그 후유증이 남는 것이 더 나쁜 거라면 부작용을 감수하고 스테로이드를 사용하는 것을 권합니다. 제가 건강한 피부를 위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두 가지는 피부의 수분과 자외선 차단을 꼭 명심하세요.